이게 뭐예요?
아니
아니, 저희가 벽에 대해서 누누이 설명을 드렸는데,
아니 와 진짜 얼마나 큰 벽이 나올까, 좁은 벽이 나올까, 벽이 깨지나 바닥 깨지나 이거 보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예. 아, 뭐 지구가 둥글다고 아까 말씀하셔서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예, 계속 무한인 맵이에요.
예, 가장 둥근 맵이 나왔네요.
와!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나락이 막힙니다.
자, 이거 나락 막히면 딜캐가 좀 아프게 들어오기 때문에 체력 많이 나갔고요.
자, 하다 갈고 또 띄우고요.
오! 네, 큰일 날 뻔했죠. 그리고 갈류의 어퍼는 저렇게 코앞에서 허치는 게 아닌 이상 띄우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나락을 또 한 번 썼습니다.
자, 막혔으니까 나락 또 써야지. 데빌진 유저의 오 예.
야, 이 카운터 싸움!
어, 둘 다 이제 이러면 체력 비슷하죠? 오, 오, 안 닿아요?
레이저? 짧아요.
갈류가 발이 짧은 애는 아닌데 안 닿네요.
어, 개타구리 backdash로 피하긴 했고, 그래서 레이지가 나왔네. 아!
와!
잠깐만요, 이거 눈나, 야!
공중히트!
이게 데미지를 받았기 때문에 데미지를 모르겠는데요!
잠깐만, 공중히트 아닌 것 같은데요? 와!
아! 데미지 경감까지 받아, 받으면서 지금.
예. 오히려 어, 맞으면서 때리니까 더 많이 달았습니다.
예, 웨이브 타고요. 여기서 어, 세인트 선수는 불의 역습을 맞았어요.
네, 어, qudans 선수가 저렇게 좀 기습적인 레이지 아츠를 굉장히 잘 써요. 오, 잘 긁고 있습니다.
자, qudans 레이지 아츠 파워를 느꼈고요.
네.
서로 체력 상황 이 라운드에선 비슷해요.
아, 이거 살짝 나왔고요. scissors 막아주고.
시저스 장인이죠.
그렇죠. 진짜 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 scissors죠.
앉은 자세. 계속 앉으려고 하니까 어퍼를 또 입력해주는 qudans.
아, 두 번은 없습니다.
이야. 자, 하단을 너무 많이 노린다. 그거에 대한 경고가 나왔고, 비연축.
네. 비연축 나왔고, 어, 섬광 딜캐 자, 레이지 잘 쓸 수 있을까요?
이번 레이지 이쪽이에요.
띄워도 끝낼 수 있고 레이지 드라이브를 써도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이제 완벽한 기각!
와!
여기에서!
저 박치기가 레이지 드라이브까지 합쳐가지고 거의 오십 넘는 데미지가 나오거든요.
네, 확실히 저거 상단도 피하면서 반응하기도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막힌다고 뜨지도 않고요.
자, 다시 한번 대종을 긁어주고 여기서 슬라이딩.
오. 갈류의 슬라이딩은 다른 슬라이딩과 다르게 몸으로 밀어버리죠.
예.
네, 박치기입니다.
자, 어퍼 아직까지 조금 더 하단을 심어야겠다는 생각을 만드는 세인트 어퍼.
자, 비연축 막아주고, 와우! 하단을 막는 게 아니라 흘려내고 있습니다.
다시 대초인가요? 아, 안 쓰고 그냥 대기.
저게 아무것도 안 때리는 게 오히려 더 무서울 때도 있어요.
아, 딜캐를 망설이죠. 타수에 걸려들고 여기에서 어퍼 한 번 더!
어! 이게 바로 갈류 어퍼의 무서움입니다.
네.
backdash를 분명히 한 것 같은데 걸려요.
backdash 상황에서 또 걸렸기 때문에 이 qudans 많이 복잡한 기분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은 몸통 박치기 숄더 태클을 썼는데 그걸 또 파크로 받아내는 노련미까지 보여줬습니다.
오, 자, 딜캐 계속 걸리는 기술들이 나왔습니다.
어, 아이고야, scissors가 아파요.
어, 시저스!
아파요. 많이 아픕니다.
자, 스크류 잘 넣었고 날리는 이 무한맵에서의 콤보 선택 또한 좋습니다.
자, 이거 레이지 이제 켜졌거든요. 이거 좀 늦게 켜진 감이 있어요. 레이지 쓸 수 있나요? 쓸 수 있나요? 어.
자, 진막!
이러다가 하단. 어, 안 죽었어요.
하단.
안 죽었어요. 덜 죽었어요.
레드가 있는, 어!
아, 잠깐만, 이거 red, red, red 윤회, 예, 레드 윤회.
레드!
아!
이지 걸렸고 그대로 이 대 이까지 갑니다.
마무리.
qudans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 저게 바로 데빌진의 무서움 아니겠습니까?
네.
아니, 어, 둘 중 하나인 건 알겠는데 못 막으면 져요.
자, 그리고 이 기세를 빼앗아오는 움직임인데요, qudans.
지금 저 하단 흘리기가 많이 들어오는데 다시 어퍼.
자, 이거 콤보 그대로 날려주고요.
자, 안전하게 때리고 치고 이지. 오, 위험했습니다.
짬발.
자, 이거는 하단 그만 긁으라고 일부러 데빌진이 들어가고 있어요. 어, 안 들어가는데요?
어, 게타.
아니, 게타 사 연타?
자, 그랬는데 흘리지 못했고 그 어퍼까지 거는 이지 상황.
또 아, 아까 그 상황.
레드, 레드 또 있네.
오!
이야, 진짜 세인트 우직하네요.
오! 아니, 저기서 또 나락을 쓰는 우직함도 그렇고 그걸 또 점프선으로 끊는 노련함도 그렇고 아, 괜히 전설이 아니군요.
예. 그렇죠. 이거 세인트가 일단 일 점 가져갔는데 qudans 답답한 상황 잘 풀어냈다 싶었는데요.
네. 네, 아, 사 라운드 역전하는 거 그림 같았는데 예, 마지막에 그 사 라운드의 그 짜릿함이 독이 됐네요.
아, 게타구리 네 번은 좀 충격이죠.
아, 정말 어, 가끔씩은 세인트 선수가 저런 이제 뭐라고 할까요? 자신감, 어, 용, 용감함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선수들 사이에서는 일명 선 넘는 행동일 수 있는데, 예.
똑같은 기술을 세 번 쓰진 않습니다만 어, 네 번은 있네요.
그러니까요. 아니, 세 번 쓰면 사실 그 사이에는 한 번 흘려질 법도 한데 이게 생각이 복잡해지다 보니까 게타구리를 네 번 써도 그 다음에도 서 있는 걸 보세요.
네. 네.
게타구리 다섯 번이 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든 건데 이거 qudans 고집도 인정해줘야 되는 부분이죠.
사실 qudans 선수가 하단을 세 번을 흘렸는데 설마 또 하단을 쓰겠어 하는 약간의 리스펙도 있었을 거예요.
맞아요. 서로가 그런 마음 자세의 싸움, 그리고 결국 qudans 이번 무한맵보다 훨씬 좋은 건 이 드래곤 네스트 같은 벽맵에서의 싸움이다.
그렇습니다. 이 맵에서 qudans 선수가 벽, 벽 거리를 실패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이 콤보력이 지난번 데이에서도 나왔는데 일단 세인트 선수가 너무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보니까 이지선다가 계속 들어갈 것 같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는 하단을 게타구리를 막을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찍어주고
자, 호이오에서 이어지는 이 진막 그리고 연타 싸움.
저 갈류라는 캐릭터가 모션만 보면 되게 좀 개그 캐릭터 같다는데 데미지나 판정 이런 게 좀 다큐거든요?
네, 아유 무서워요 진짜.
예.
오, 그래도 나락 한번.
어우, 진지하게 들어갑니다.
자, 슈날.
자, 아, 완벽해요.
예, 찍히죠?
자, 레이지에서 레이지를 못 쓰게 해야 되는 게 qudans 선수고요.
자, 레이지 드라이브, 드라이브.
자, 아까 드라이브로 이겼는데 오, 끝났어요.
어! 자, 이러면 레이지 아치가 있죠?
피하기 없어요.
네. 아, 이 흘리기 상황 qudans 노리고 있었는데, 아, 세인트가 게임을 계속 답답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저게 사실 qudans 선수가 마무리로 저 이 왼발을 가끔씩 쓰는데 그 데이터가 세인트 선수한테 있던 것 같아요. 어, 잘했네요.
일 대 영. 중요한 상황에서 이 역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두 분 다. 오!
어, 통발 진짜 오늘 처음 아닌가요?
통발 카운터로 날려주고요.
자, 나락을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계속 서 있는 이 세인트의 모습.
네. 아, 이거 큰일 날 뻔했죠? 자, 패턴.
자, 필살기 모아주고요.
저게 캔슬이 된다는 게 갈류의 장점입니다.
아, 기찻길 진막.
오우, 진막!
아니, 하단!
슬라까지. 아, 다 통해요. 편해요.
이거 qudans 선수가 여기서 추스려야 되는데, 아이고.
아, 뻥발로 붙이려고 하니까 그냥 빠르게 질러버리네요.
네, 저 기상킥이 빨리 나오거든요. 아, qudans 선수 이거 위기입니다. 위기예요. 자, 이거 초풍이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났는데 한 번쯤 노려줄만 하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초풍이 지금 경직돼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 드디어.
자, 이지 걸리고 웨이브 걸다가 자, 파크도 통하지 않고
와, 오늘 개타구리로 정말 재미 많이 보고 있는데, 와!
어, 끝자락!
이것도 설마 노렸나요?
자, 이러면 아픈데요?
아, 어우, 최대.
칼리베리오 하단?
레이지, 어.
그나마 기상킥으로 위기 타게 초풍이 나가지 않네요.
네, 이게 초풍이 한 번이, 한 번만 초풍이든 풍신이든 맞는다면 게임이 끝나는데, 자, 과연 그 각이 나올지?
어어, 같이 맞고 레이지 레이지!
오오오. 야! 망설이지 않고 팽초풍! 자, 이거 좀 남아요. 조금 남아요. 어떻게, 어떻게!
어?
일부러! 와!
야! 목숨을 거는 플레이입니다.
야, 마치 콤보 미스인 것처럼 속이고 들어갔어요.
네, 가만히 서 있는데 야, qudans 선수가 이런 리셋에 대한 실험도 지금 겸사하고 있나요?
네. 네, 아, 그리고 아까랑 다르게 비혼축이 유효타로 들어갔는데, 오, 풀었어요.
잘 풀었네요.
와, 이걸 풀었네요. 삼 대 선한데.
이게 또 어떤 전개를 마련할까요?
그러게요. 저건 좀 큽니다.
예, 어, 이 잡기가 뭘 맞아도 아프긴 한데.
네.
자, 기잡기 개타 여전한 이지선다 이지.
아하.
이거 벽으로 보낼 수 있는 세인트의 콤보가 있나요?
자, 진마, 아니, 투원하고 거의 끝났어요. 거의 끝났는데, 갈류가 이런 싸움에 강하거든요?
예. 개타구리 걸면 어?
어, 몰라요. 이, 이, 이 잠깐만, 이거 몰라요. 어, 어, 어.
잠깐만요. 이거 한 대 뜨면 와!
이거 레드인 척하고 윤혜진. 우와! 우와!
레이지 아츠 다시 한번 적중. 그동안 나오지 않는다고 얘기했던 초풍이 들어가는 순간이네요.
아니, 저기서 갈류가 쓸 수 있는 게 상단 회피 기술이 엄청나게 많아요.
네.
그런데 잽을 썼는데 초풍이 나왔어요.
아, 그러면 잽을 쓰지 말아야 하는 게 요즘 정석이거든요.
아, 잽이 위험한 건가요?
네. 자, 일단 그래도 시저스로 타게.
자, 벽으로 갑니다. 원, 투. 갈류베리움 한 번 더 보여줍니다.
아, 혹시나 하는 마음이 있어서 어, 스프링 킥 서로 한번.
네. 아, 아니, <laughs> 그만.
어, 예, 예, 아, 스프링 킥 또 한번.
아니, 이게 뭔가요?
오!
오.
아, 아직 모르겠어요, 이 싸움.
아니, 이게 보는 우리는 재밌긴 한데 이거 두 선수 더 진지한 거거든요.
네, 목숨을 걸고 있는 싸움.
아! 아, 근데 벽호, 벽호.
자, 나라, 나라! 아! 서로 자기들이 주장을 합니다. 이 싸움 내가 가져간다고.
이게 뭔가요, 이게? 우와, 어떻게 이런 경기가 나올 수가 있죠?
난리가 났습니다.
아, 이게 완전 아니 당신 소리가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아, 이거 오프에서 벌어졌으면 어떡할 뻔했냐고요.
<laughs> 와, 정말 이런 경기를 보게 돼서 영광이고, 어, 저 재밌네요.
아, 이게 레전드들의 전설적인 싸움인가 봐요.
이거 지금 저희 찐텐으로 웃고 있는 겁니다.
아니, 이게 내가 알던 철권이 맞나. 그러니까 가슴이 옹졸해지고 있어요.
이거 분명 제가 한 십 년 전에 철권 배울 때 노랑 다닐 때 저렇게 했거든요.
<laughs> 아니, 아니 진짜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최정상이 될 수가 있네요.
아, 사실 유행은 돈, 돌고 돈다더니 그게 맞는 거였군요.
네. 그러니까 패션 트렌드가 돌고 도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지금 뉴트로예요.
어제 테러리스트가 오늘은 패션 선구자.
아, 그 <laughs> 패션 테러리스트가 예, 그러니까 가끔 그런 얘기 있잖아요. 막 atl 우리 나오면 아 정말 멋진 복장들이다.
네.
이렇게 항상 atl 메이커 그 선생님들을 또 리스펙하는 채팅창 분위기처럼 지금 사실은 이 뭐 두 선수의 분위기 지금 난리 났어요.
그렇죠.
뭐 터지고 팡팡하고 난리 났는데.
아. 지금 너무 웃어가지고 저도 지금 입에 쥐가 났어요.
예, 아, 조금만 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아유, 예.
어차피 여기도 로딩 중이고 우리는 아직 경기 시작 안 했어요.
네. 야, 아, 그러고 보니까 미, 맵이 또 미시마 도조군요.
그러니까 아주 무난한 선택. 근데 이걸 qudans 그렇게 마다할 이유는 없죠.
그렇죠. 이 맵은 미시마류 캐릭터한테 항상 좋은 맵이었거든요.
어, 어퍼 카운터를 노리고 있는 qudans.
너도 어퍼, 나도 어퍼. 아, 그렇지만 나락.
아, 야수의 심장이네요.
이거 사실 어퍼가 연막작전 아니었을까 싶은, <laughs> 예.
아, 못 앉게 만드니 이게 따라 열리긴 하네요.
그렇죠. 자, 이게 앵글은 데빌진이 딱 월 바운드 쓰고 싶은 각인데 qudans 선수가 잘 안 써요, 월바를.
기사길. 자, 딜캐보다는 이질 걸려고 했는데 계속 찔러주고 있고, 이거 레이지?
오! 개타구리?
진마.
와!
아, 그냥 자세 잡아버리네요.
네, 이거 진막 다음에 내민다라는 데이터를 방금 얻었거든요. 자, 잡기, 어, 역시 풀어줍니다.
잡기? 자, 웨이브 타고 기다리고. 아, 이걸 기다렸어요?
이건 완벽하게 기다렸네요. 어, 아, 이거 또 나락!
<laughs> 아직 일 라운드 일 나락인데요.
네.
다시 한번.
또 벽이에요. 아파요.
예, 찍고.
이게 나락 한 대 맞았다고 이 데미지가 뽑히는 게 말이 되냐 싶은데 그런 캐릭이거든요.
네. 뻥발.
어!
아, 이건 아파요.
굉장히 아픈 거 들어갔습니다.
자, 벽 돌리고 필드로 꺼냈지만 이 데미지가 더 아픈 게 바, 간류죠.
어? 잠깐만, 비원충 맞으면은 이것도 한 대!
어?
한 대! 오! 의심했어요.
아, 이타, 개타.
자, 과연 그 의심이 어떤 결과를 불러올까요?
어, 어디까지 가요? 어디까지 가요? 아!
와!
아, 이 두 선수는 알 수가 없어요, 끝까지.
사실 다른 캐릭이면은 반시계 쳐서 다 피한 다음에 내민 건데 갈류는 좀 묵직하네요.
자, 다시 한번 중단 꺼내드는데 이 qudans 엇박자 비운축 타이밍 때문에 그 나라까지 지금 같이 위험하네요.
네. 아, 어퍼 딜캐 완벽 딜캐 하나 있죠. 짠손. 오!
예.
아이,
어, 약간의 미스, 중요한 타이밍.
좀 아쉽게 됐습니다.
돌다.
나락!
<laughs> 아, 진짜 이, 이 웨이브는 진짜 <laughs> 말이 안 되네요.
마치 외빌진의 나락을 보는 듯한 그런 착각이.
어, 콤보 볼까요?
아이고!
살짝 실수하지만 악마발로 만회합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qudans 선수가 역전하는 그림이 다 왔거든요.
자, 이거 설마 다 지던 경기를 뒤집는다고요? qudans 집념?
자, 박치기. 가드도 좋아요.
딜캐까지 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나락을 쓴다면 그는 야수의 심장을 가진 게 되는 거. 아,
예, 일단 어퍼가 먼저 통한 게 세인트 쪽.
옆축인데 아, 정축으로 바꿔줍니다.
예, 어머, 마, 마무리 나쁘지 않았어요.
네, 역시 갈류가 이럴 때 좋아요.
하단. 하지만 여기서 어퍼 카운터가 나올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
지금 어,
어, 어, 아하, 이거 약간 어?
오, 잘했어요.
예.
잘했는데 띄웠으면 베스트인데 그래도 마무리는 할 수 있을까요? 아!
아, 서로 배짱이 두둑합니다. 이거 누가 마무리해요? 그럼 마지막 라운드.
와, 이것도 옥곽이에요. 어떻게든 옥곽이에요.
어, 예. 자, 성광 그리고 아, 시저스.
자, 이 시저스로 벽을 보낸 다음에 벽홈을 때린다면 데미지가 어...
아, 잘 때렸고 진막 기상킥까지 연결합니다.
어, 어 방금도 위험했죠?
네.
저런 거 한 번 허치면 이제 초풍 날라올 겁니다.
어, 이렇게 안 하는 모습까지 qudans 집중하고 있고 세인트도 마무리를 위한 공격을 계속 넣어주고 있는 상황. 개타구리 막았고요.
방금도 나락인 줄 알고 앉는 거 보세요. 어, 지금 개타구리 많이 나오는데요. <laughs>
자, 근데 여기서 나살 어퍼!
자, 이제 아!
자, 콤보 콤보! 세인트 실수 없으면 이야!
마무리! 승리의 다이빙!
네, 역습에 역습에 역습이 나왔습니다.
와, 이게 예.
세인트와 qudans 경기.